네, 이번 시간에는 사랑했어요 기본 연주 어, 법을 좀 배워볼게요. 자, 먼, 그 사실 이런 곡들은 일, 이 집을 통해서도 배우셨겠지만 그냥 패턴을 그냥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 뭐 팔 비트, 십육 비트 패턴 아무거나 아르페지오를 하시면 돼요. 그냥 슬로우 고고 패턴은 다 똑같으니까. 다만 뭐 제가 항상 칠 때 느끼는 거는 피아노 반주가 팔 비트, 사 비트로 뻗쳐 있을 때 느낌과 그리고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했기 때문에 이 곡에서 그냥 가볍게 노멀하게 그냥 우리가 슬로우 곡에서 가장 배우기 쉬운 기초, 뭐 다시 말해서 오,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요주법으로 그냥 다 통일을 해버렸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면 뭐 이렇게 이렇게 연주하셔도 되고, 자, 근데 그 중간에 그냥 섹션 한, 한두 개 정도만 넣었는데, 자, 먼저 오, 돌아서 눈 감으면서 A 마이너 오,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여덟 번이죠. 다 D 마이너, D 마이너 칠, 그 다음 G, 정드님 떠나가면 C. 자, 여기서 C에서 십삼 마디에서, 아니 십이 마디에서 오, 삼, 이, 삼 다시 오로 돌아와요. 오, 일인데 이때 일 번 줄 삼 플랫 새끼손가락 누르고 다시 일 플랫, 다시 여기서 오, 일 번, 일 번, 다시 오 번 줄을 십육 분음표로 삼 번, 삼 플랫, 사 플랫 이렇게 이동하셔도 되고 아니면 새끼손가락으로 하셔도 되고, 다시 하고 D 마이너 넘어가는 거야. 자, 어예 발길에 그렇죠. 나름대로 그냥 넣으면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니까. 사랑의 추억. 그 다음에 G E 칠 반마디 시대는 육 삼 이 삼 육 삼 이 삼 이렇게 하면 되죠. 눈물이요. 이렇게 그냥 기본 아르페지오는 아주 기본 패턴으로 잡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궁무진하게 발전시켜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십칠 마디에 보시면은 이제 strum으로 바뀐, 스트로크로 바뀌는 부분에서 이제 한번 볼게요. 맺혀지는 눈, 두 눈에 맺 심어주었죠 할 때 오, 삼, 일, 이, 그 다음에 오, 삼, 일, 이 다음에 악보상에는 타브 악보상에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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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A 마이너 코드 잡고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는 스트로크예요. 아예 띄시고 하고 이렇게 하시라고 악센트 이렇게 되죠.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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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한 다음에 반박자, 반의 반박자 쉬고, 자, 그 한마디 전체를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One and two, three, one and two and three, four, three, three, 포 이렇게 되죠. 다시 좀 이렇게 이렇게 쪼개니까 어렵네요. 다시 하나, 다시 one, one, two, three, four, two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한, 둘, 둘. 사랑이 나왔죠. 노래가 빰빰빰빰 사랑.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사랑했어요. 다음 마디 시작되겠죠. 이건 드럼 리듬과 여러 가지를 좀 혼합해서 한번 나름대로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여러분들이 굳이 사실 이렇게 안 들어가시고 뭐 맺혀지는 눈물이여 사랑했어요 이렇게 하셔도 무난하겠죠. 근데 뭐 섹션, 기본적 섹션을 조금 살리려다 보니까 이렇게 만든 건데 한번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사랑했어요. 기본 strum 패턴은 똑같아요. 이것도 역시 슬로우 고고의 십육 비트 전형적인 패턴. 단단 up, 단단 up, 단단 up, 단단 up. 이때는 약, 가, 약, 양약, 강, 양약, 양, 양약, 강, 양약. 두 박과 네 박의 악센트가 들어가요. 강과 약의 차이는 강을 세게 치는 게 아니고 약을 줄여서 약을 좀 약하게 치면 돼요. 되죠? 연결해 보면 사랑했어요. 그땐 몰랐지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치시면 돼요. 뭐 아니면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다른 뒤에 이제 약간 풀어지는 거 단단 up, up down up down syncopation으로 연결하셔도 되고, 자, 그거는 이제 연주의 능력도 이런 무궁무진하게 변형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세요. 자, 이십육 마디에 보시면은 어, 이 세븐에서 이제 마지막 부분에 마음이 아프다는 거 한 번, 둘, 셋, 넷 긁고 마지막에 이제 사비가 끝난 부분 이 세븐 드르릉, 그리고 이 번 줄 삼 플랫 새끼손가락으로 두 번, 다시 일 번 일 플랫, 이 번 줄 일 플랫, 개방현 두, 두 번, 그리고 이 세븐의 원래 음 삼 번 줄 일 플랫, 다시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다시 또 돌아서는 가면 나오겠죠. 자, 요, 요거만 지켜주시면 돼요. 자, 그럼 두 가지만 다시 한번 십칠 마디에 strum으로 바, 스트로크로 바뀌기 전에 원 여기랑, 자, 그리고 이십육 마디에 이 세븐에서 돌아서 요 두 부분만 여러분들이 주의, 주의하시면은 뭐 아주 큰 문제 없이 여러분들이 재밌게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